요양원 이쁜이는 긴급수유 준비도 한, 긴급수유요? 생각해본 적 없습니다. 긴급수유라니. 어? 이 영지에, 어? 아니, 모유를 먹지 않으면 죽는 병이 생겼어. 빨리 빨게 해줘. 이러는 애가 어딨겠어. 그런 판타지 같은 설정. 유아태 기병 만들라고요? 안 돼. 그거 너무 히토미야. 사람을 히토미맨으로 만들면 어떡해. 다키스트 포르킨. 이번 영지 최악의 통곡의 벽 마귀할멈을 잡아보겠습니다. 하, 이럴 수가. 자꾸자꾸 못 잡겠어. 이번엔 만년필이랑 어쩌고저쩌고가 있으니까 괜찮을까? 명품 있으니까? 중독저항 케어했으니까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 조합으로 가볼 수밖에 없겠네요. 자, 신들린 마귀할멈 잡겠습니다. 이게 그 보스전보다 가는 길이 더 빡세다는 거 아십니까? <laughs> 중간에 쉔블러는 안 나와줬으면 좋겠군요. 나 이거 3트야.
Policy of self-experimentation grew intolerable.
3트인가 4트인가 그럴 거다. 선생님 여기에요.
Longer able to stomach it, I sent her to live in the Weald, where her wildness would be welcome.
조용히 해 임마. 없는 척해.
There is method in the wild corruption here.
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하나 둘 셋 넷.
It bears a form both wretched and malevolent.
여긴가? 따야. 그래 그래. 이러면 오케이. 인정합니다. 기습당한 거 아무리 기습당했어도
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.
이렇게 됐으면 뭐 인정해요. 치명타 안 뜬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되는 정조 역전 세계입니다 여기.
Press this advantage. Give them no quarter.
이 히토미에서 나옵니다. 막 가슴 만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그 뭐야 저로 막 흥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.
Carelessness will find no clemency in this place.
여러분들은 치지직 최고 수준의 교양 채널 포르키 채널 시청 계십니다. 채널 고정. 야, 이 엑토플라즘 스킨 잘렸다? 이 엑토플라즘 스킨 스팀 창작마당에서 퇴출당했다.
밤늦게 들어오셨군요. 역시 밤의 제왕. 네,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잠을 자고 왔어야 됐어. 엄청 피곤해가지고.
Precision and power. A death by inches.
아니, 성인 스킨 안 돼. 성인 스킨은, 아니, 이제 성인 스킨은 괜찮아.
A devastating blow.
만약에 수위를 넘잖아. 그럼 이제 성인 스킨으로 바꿔서 나와줍니다. 그렇긴 한데 왜 잘렸냐면, 패트리온 링크를 해가지고
Well struck.
어떻게 어떤 방법으로든 스킨으로 수익을 얻으면 안 된대.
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, but never hidden.
맞아, 외부 링크 때문에. 그래가지고 이제 이 다음 그거 하려고요. 외부 링크 없이 그냥 올리려고. 이제는 이제 이렇게 광고하지 않아도 사람들 알지 않을까 싶어서. 꼭 죽일 필요는 없었다고요? 아, 야, 임마, 여긴 전장이야. 예쁘게 생겼어도 쭈쭈가 더럽게 커도 결국 죽여야 된다고. 그런 냉혹한 세상인 거야.
Nature herself, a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, malformed with misintent.
그러고 보니 세 번째 마귀할멈 맞아요. 지금 3등가 그래요. 너무 조덕가를 심하게 당해가지고 견딜 수가 없습니다.
A decisive pummeling.
야, 중독장 케어하니까 고행자 안 치는 거 봐라. 이놈 자식. 만년필 잡으러 먹으러 가서 죽은 현상금 잊을 수가 없다고요? 진짜 더럽게, 진짜 더럽게 죽었어. 진짜 말도 안 되게 더럽게 죽었어. 근데 어쩔 수 없어. 죽은 건 죽은 거야. 아무리 슬퍼한다고 해도 돌아오진 않아.
The slow death, unforeseen, unforgiving.
히토비에서도 나옵니다. 굉장히 심각한 꼴로 엄청나게 당하고 있는데 이제 다 당해가지고 막 흐흥 하면서 막 흑흑 울고 있으면 그럴 때가 아니라고 샤다고 때립니다. 지금 네가 슬퍼할 때냐? 그렇지 않아. 우리 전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다고. 또 다음 전투 준비할 수밖에 없다고.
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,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is considered a virtue.
알고 싶지 않다고요? 그렇다고 제가 말하는 건 막을 수가 없는데요. <laughs>
Masterfully executed.
그렇습니다. 최고 수준의 교양 채널이라고 했죠?
Be wary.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.
아니, 이걸 말하는 거랑 생각하는 거 다르잖아. 나는 말을 하고 있으니까 차이가 있는 거고.
A star-spawned horror.
야, 이 새끼야! 작작 좀 나와라, 작작 좀! 어? 아니, 다 좋은데 보스방 앞에서 나오는 건 너무하잖아. 도망갈 수도 없고, 어? 잡아야만 되고, 다음 전투는 보스고, 여러 그지같이 섞여있고, 이놈의 새끼야 그냥! 그래도 잘 잡는 조합인 건 맞거든? 어?
A singular strike.
치명타를 떴는데.
Ringing ears, blurred vision.
뭐야, 왜?
The end approaches.
왜 치명타가 이렇게 세게 들어가?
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.
아, 어째서입니까?
Slowly,
이번에도 마귀할멈 문 앞에서, 이번에도
this is how life is taken. A powerful
마귀할멈 문지방을 못 넘고.
The ground quakes. Impressive.
어째서 이번에도 노릴 수밖에 없다!
Their formation is broken. Maintain the offensive. Unnerved, unbalanced,
와, 또 쉔블러 무지방에서 또!
dazed, reeling, about to break.
아, 쉔블러 무지방에서 어째서 또!
Life ebbs. Opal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.
연기 뜨고 죽는다는 건 아니겠지? 연기 뜨고 죽는다는 건 아니겠지? 구제. 구제.
As the fiend falls, a faint hope blossoms.
여러분들은 마귀할멈 3트째도 또 쉠블러 나와가지고 또 2분개 당해서 또 그지 뭉탱이 박스 당한 보르키체드 시오이십니다.
Huddled together, furtive and vulnerable, rats in a maze.
안 썼어.
가자. 딱 한 전투만. 안 돼. 이건 이겨야 돼. 이건 이겨야 된다고. 선택지가 없어. 간다! 아니야, 이겨야 돼. 이 전투 못 이기면 마귀할멈 또 마귀할멈 잡으러 가야 돼. 사트야, 사트. 이러면 안 됩니다. 가시죠.
Twisted and maniacal, a slathering testament to the powers of corruption.
노상 강도만 안 잡히면 일단 오케이. 아, 야, 힐량이 왜 이렇게 다냐? 힐량이 왜 이렇게 달달해? 와, 야, 힐 치명타 뭔데? 변신하는 판단. 꺼내야 돼. 아, 못 꺼냈어. 중문인데?
A hand's breadth from becoming unwound.
와!
The walls close in, the shadows whisper of conspiracy.
필사즉생! 받아들여! 받아들여! 죽음에 받아들여!
아, 야, 노상강도 잡힌 거 뭐야?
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.
헛!
The wood is still poisoned. The way is still blocked. But less people will be eaten.
근데 노상강도 왜 이렇게 크냐고요? 뭐? 지금 이 조합은, 아니 방금 이 전투는 더럽게 딜을 못한 딜러들의 책임이야.
A full pack often attracts unwanted attention.
어? 그러네? 야, 노상강도 등치 큰 거 봐라. 얘 원래 디스마스의 뼈대라서 그래. 딜러들이 더럽게 딜을 못했어.